올해가 가기 전에 꼭 해보고 싶었던 데스크 투어를 촬영 장비 대방출, 저의 카메라나 조명이나 궁금하셨다면 봐주세요. 먼저 제 삼각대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쓰고 있는 거는 크레모아 제품인데요. 이거는 사실 카메라 삼각대는 아니고 캠핑 용품이에요. 캠핑 조명 삼각대인데 이게 굉장히 높게 조절이 돼가지고 부엌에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 찍을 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주로 요즘은 쓰고 있고요. 원래는 이 호루스벤누 삼각대를 썼는데요. 이거는 일반적인 그 삼각대의 그거랑은 달리 여기가 따로 또 한 번 더 마운트를 껴야 돼요. 근데 그게 불편해가지고 잘 안 쓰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이 무겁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인생 처음으로 산 본젠 제품인데 카메라를 위해서 산 게 아니고 핸드폰을 위해서 샀었던, 근데 요것도 지금까지도 그냥 가벼운 카메라 쓸 때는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수명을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다음은 요 조명인데요. 지금도 쓰고 있거든요. 지금도 반대로 쏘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조명을 꺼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얼굴이 다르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조명을 쓰고 있고요. 요거는 크레모아라고 이것도 캠핑 조명인데 마늘이가 샀는데 제가 한번 써보고 나서 너무 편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뺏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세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불빛의 색깔도 노란색, 하얀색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노란색, 하얀색 섞인 거 이런 식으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다리가 있어서요. 다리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세워놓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찍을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크기도 작은 편이어가지고 매우 매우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고프로입니다. 고프로는 저는 거의 쓰지 않는데요. 이거는 고프로 히어로 4인데 얘는 정말로 소리 수음도 정말 안 되고 손떨방도 없어서 이걸로 찍으면 정말로 발로 찍은 것 같이 나옵니다. <laughs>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계속 갖고 있는 이유는 우선 작동이 아직도 잘 되고요. 그냥 이렇게 거치해 놓고 뭔가 약간 CCTV 느낌으로 찍을 때 괜찮습니다. 근데 거의 쓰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프로 8이에요. 그나마 이 옛날 고프로보다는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고프로는 고프로입니다. <laughs> 고프로는 고프로다. 우선 화질이 많이 떨어지고 소리 수음이 잘 되지 않고요. 얘도 뭐 4K가 된다고는 하지만 4K가 4K처럼 찍히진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브이로그 카메라 같은 거 고민하시는 분들 많던데 이런 액션캠이랑 컴팩트 카메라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컴팩트 카메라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고프로는 그냥 오토바이 같은 거 타시는 분들이 머리에 달고 찍는 거 말 그대로 액션할 때 쓰는 거니까 <laughs> 스포츠용, 만약에 내가 브이로그용 카메라를 찾는다 하면 저는 컴팩트 카메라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이크인데요. 바로 이 로드의 와이어리스 고입니다. 이거는 제 브이로그에서 매번 등장하는데요. 저는 이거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마이크예요. 우선 목소리가 너무너무 잘 수음이 되고 마이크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카메라에 꽂고 하나는 내 여기 턱 밑에 이렇게 꽂아놓고 마이크로 쓰는 겁니다. 너무너무 편리해요. 우선 무선이라는 점이 너무 편리하고 저는 강아지들이 많다 보니까 소리가 잡음이 주위에 되게 많은데 얘는 딱 내 목소리만 들어가게 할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첫 번째 마이크였는데 이것도 로드의 비디오 마이크로라는 제품이에요. 이건 한 10만 원 돈 주고 샀었는데요. 카메라에 이렇게 꽂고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충전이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지만 얘는 되게 소리가 작게 녹음이 됩니다. 그게 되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얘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얘를 쓴 후부터는 얘를 거의 쓰지 않는데 얘의 단점은 매번 충전을 해야 된다는 거. 몇 시간 찍고 나면 또 충전을 해야 돼서 그게 좀 불편한 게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얘를 쓰는 거는 약간 여러분들이 저한테 영상 보시면 언니 ASMR 듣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게 다 이 마이크로 녹음했기 때문이거든요. 저는 이 마이크는 완전 추천드립니다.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카메라 세워놓고 멀리 가서 찍어도 목소리가 다 녹음이 되니까 너무 편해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메인 카메라. 저의 메인 카메라 소니의 A6400입니다. 이거는 미러리스계의 스테디셀러죠. 지금도 너무너무 인기 많은 제품이고 카메라 소니 카페에 들어가면 이 A6400을 제일 많이 추천해 주시고 유저가 제일 많아요. 저는 아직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요. 다만 단점은 A6400이 손떨방이 되질 않아요. 이 손떨방을 대신할 수 있는 탐론의 이 렌즈 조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렌즈에 손떨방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 A6400과 탐론 1770 딱 이 조합은 더 욕심나는 카메라가 없을 정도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딱 이 조합으로 쓰고 있어요. 저의 메인 카메라. 탐론 1770을 사기 전에는 시그마 1835 렌즈를 썼는데 이거는 거의 무기 수준이에요. 정말 무거워요. 지금 거의 2kg 되는 것 같은데 A6400에도 손떨방이 없고 1835에도 손떨방이 없어서 되게 불편했단 말이에요. 근데 탐론을 쓰고 나서부터는 되게 편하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소니의 ZV-1이라고 하는 브이로그용 컴팩트 카메라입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카메라예요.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우선 이 A6400이랑 선예도는 사실 비교하기가 힘들고요. 얘를 쓰는 이유는 얘는 우선 지금 피부가 너무 예쁘게 나와요. 피부 보정 기능이 있어서 혹시나 브이로그 하시려는 분들은 저는 이 ZV-1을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춘천 카메라로 찍었을 때 내 얼굴과 내 피부 봤을 때 좀 충격 먹거든요. <laughs> 근데 좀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카메라예요, ZV-1. 그리고 우선 가볍고 4K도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소리 수음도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은 화각이 되게 좁아서 그래서 저는 위에 울란지라고 하는 중국제 광각 렌즈를 이렇게 마운트해서 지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좀 화각을 좀 보완해서 쓰고 있는데 혹시나 ZV-1 쓰시려는 분들은 이 울란지도 같이 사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ZV-1 살 때 같이 산 이 슈팅 그립, 이것도 삼각대 대용인데요. 카메라에 이렇게 연결해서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찍는 거예요. 그리고 뭐 연결하는 선 없이 그냥 바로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는 거여가지고 자질구레한 선 같은 거 없어서 너무 좋고요. 깔끔해서 좋고 슈팅 그립 하나로 녹화도 누르고 줌도 하고 줌 아웃도 하고 사진도 찍고 다 합니다. 너무너무 편해요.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니면. 이렇게 삼각대로 이렇게 다리 벌려서 세워서 찍어도 되고요. 고개를 이렇게 내리기도 하고 또 고개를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굳이 꼭 ZV-1 살 때 이걸 사야 되냐는 아니에요. 밖에서 촬영할 때는 거의 손으로 들고 찍으니까 굳이 이 슈팅 그립까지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What's on my desk, Desktour를 진행을 했는데요. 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을라나 모르겠어요. 오늘 뭔가 이렇게 제가 평소에 쓰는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니까 너무너무 재밌게 촬영 잘했어요. 혹시 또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촬영 너무너무 재밌게 잘했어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Goodbye.